구독하기 사랑한다. 구독자들 사랑한다. 둘 다 사랑한다. 시에는 아 평상시에는 그렇게 <laughs> 말을 어, 공격적으로 하더니 쓰기 전에는 아 지금 집은 영자들 유튜브 보고 주장 만들어줄 각입니다. 아 뽀종님 안전하게 지르세요. <laughs> 영업디네. 넷마블에서 나오셨습니까? 아 여러분들 넷마블에서 영업사원 영업 뛰세요? 아 근데 이게 또 아 또 이게 또 아 어, 쌍빛 쌍빛 켜자고 에이플. 아 잠깐만. 근데 이게 여러분들 나쁘진 않네. 비가 안 섞여져 나오네. 육십 다이아 더 주고 비는 안 나오고. 일단 십만 골드. 자, 에이플 제비 두 개. 자, 이어서 가봅시다. 비야, 이게 이득입니까 이게? 이게 이득이야? 아하하하, 안도이. 아 근데 여러분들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 아, 아유, 이게 뭐야? 이거 좋아야 되는 각인가? 잠깐만요. 야, 이씨. 자, 한 번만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만 골드. 제발 빛. 자, 빛! 아, 노빛이잖아. 아, 그때 여러분들 죄송한데요. 그 내, 노빛이라도 추천 한 번씩만 네. 아이, 에이, 아이, 추천 누르면 여러분 닉네임 위에 뜨게 됩니다. 아이, 한 번씩만 그거 눌러주세요. 그거 추천 감사합니다. 네. 아이, 그래도 이거 오픈하기 전에 그래도 그냥 뜬금없이 받는 것보다 이럴 때 받는 게 낫잖아요? 그쵸? 요거 이렇게 닉네임 딱 보이면서 이렇게 딱 까면서 하기 전에 이렇게 딱 누르는 추천각 아니겠습니까? 네? 네, 자네? 추천 사랑한다. 아, 위에 닉네임 뜹니다. 아, 여러분들, 아, 또 이런 닉네임들이 있구나. 자, 오 초 동안 받아볼게요. 오, 사, 삼, 둘, 하나, 영에 추천 감사합니다. 자, 근데 참 제가 까기 전에는 막, 아, 뽀쪽님 확률 좋을 거야. 아, 뽀쪽님 어쩌고저쩌고. 아, 뽀쪽님 까세요. 뽀쪽님 가셔야 됩니다. 하고 딱 제가 딱 뽑으니까 어, 확률 잘 봤습니다. 감사. 확률 그지예요. 뽀쪽님 창렬이었잖아요. 뽀쪽님 다 알고 있었어요. 창렬인 거 다들 그러네. 아, 일단은 여러분들 까봅시다. 아, 이렇게 여러분들 일 분 전이 다르네. 일 분, 일 분 만에 사람들 태도가 바뀌네. <laughs> 사십만 골드. 그러면은 저거를 어떻게 네 개를 모아? 말도 안 돼. 네 개 어떻게 모아? 그럼 일단은 여러분들 일반 영비도 한번 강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플 하나 풀강되어진 게 있으니까 어디 있니? 자, 그렇지. 요 친구를 강화를 들어가. 아, 조각 이거 잠깐만. 중복 하나, 그리고 중복 둘. 뽀쪽님이 잘 안 나오는 거예요. 저는 잘 나왔죠. 연 축하드립니다. 아, <laughs> 이게 A로 가야지. 몰라 아몰랑 삼 강.
보조님, 저는 천육백 다이아 써서 다 모았습니다. 확률 참고하세요. 천육백 개? 근데 잠깐만요. 지금 강화 제가 눌렀죠? 근데 깨진 건가? 이거 두 개 다? 어, A 왜 이렇게 깨지니? 이러면 안 되지. 안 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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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뿔도 얼마 없네. 자, 나는 칠 강. 저도 보조, 야, 그래요? 천육백 개? 그러면은 저가 남은 걸 다 쓰면은 두 개 정도 나와줘야 된다는 뜻인데, 그쵸? 자, 일단 free pass. Free pass 받고 요거 한번 열어봅시다. 요거 일단 금빛 보석 상자 열어보도록 할게요. 프리 패스는 뭐 제가 두 개, 두 개 정도 있는데, 일단은 갖고 있을 만한 가치가 있는 행템 아니겠습니까? 요거 까주고요. 악눈 어딨지? 위에, 위에 들어옵니까? 오케이, 여기 들어오는구만. 아, 종민님 근데 다시 생각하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제가 지금 몸이 스케줄 너무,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지금 리액션을 제대로 못 해줬는데, 못 해드렸는데, 아, 머리도 좀 이상하고 눈도 잘 안 보이고 막 이래가지고요. <laughs> 이게 영빛인지도 몰랐어. 지금 빛이 떴는데도 이게 영빛이구나. 또 못했어. 생각도 못했어. 아, 지금 약에 취해가지고 여러분들 실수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일단 영빛 좋구요. 오케이, 오케이. 영빛 좋았어. 제 영빛은 근데 뽀종이 쓰레기예요. 아예 워낙 보조 옵션이 쓰레기가 많아가지고, 어, 그래도 상타치 쓰레기가 나오면은 아예 나이스잖아. 자, 일단은 제 계정에 뭘 들어가면 좋을까? 어디 보자. 자, 일단은 이 친구는 그냥 넘어가요. 자주 쓰는 것들 중에 한번 골라봅시다. 불발, 향수. 요거 요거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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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비 새끼 어딨어? 아, 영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아, 둘. 뽀종님 오늘 스케줄 받지 마요. 몸도 안 좋아하는데 스케줄 안 받으면은 제 계정이 다 털릴 예정입니다. 제 다 털라고 난리가 날 것 같아요. 스케줄 있으신 분들은 빨리 보내주세요. 확률 보여달라고 빨리 털라고 난리 날 것 같아. 자, 넣어봅시다. 아, 빨리 보내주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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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그래야지 컨디션이 괜찮아질 것 같아. 아, 나, 아, 나 이거 있어. 아, 나 이거 스바 있단 말이에요. 아이, 일단은 그래요. 어, 쓰레기까지는 아니지만, 아, 이게 있긴 있는데, 그러면은 잠깐만요. 오십 무력화, 불발. 음, 일단은 스바 있긴 한데요. 뭐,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그렇게 나쁘진 않고. 그러면은 A뿔, 요 강화가 일단은 가기 전에 되팔기 하는 거죠, 이번에. 이거 맞죠, 되팔기? 그쵸? 동일해야죠, 여기서 나온 것도. 설마 되팔기 아니니? 설마 아니니? 설마?
아, 그, 그, 그치요, 그치, 그치, 오케이. 맞죠. 아, 백육십오 개 정도 해서 하나를 더 가져가 볼까? 잠깐만, 백육십이, 육십이, 일흔이, 삼백이십 개인데 두 번 뽑으면은 노답인데? 아, 하나만 더 뽑아봅시다. 아, 잠깐만. <laughs> 아, 너무 비싸. 비는 안 나오긴 하는데, 뽀쪽님 대박 칠 것 같아요. 시청자 생각, 실험용 계정, 뽀쪽님 계정. <laughs> 아이고, 부대, 차렷! 아톰님께 대하여 경례! 아톰! 어서오세요. 자, 마지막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가하이! 쌍빈 나이스! 자, 여기서 만약에 두 개가 다 그, 뭐야, 그 재료의 빛 있잖아. 그 이벤트 재료의 빛 있잖아요. 찬란한 건가 멋있는 거. 그거면은, 아유, 아유. 그럴 리가 없지, 그럼. <laughs> 에이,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런 거죠. 자, 일단은 요거는 C를 뽑은 다음에 A뿔 강화를 좀 해야겠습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골드 다이아 써서 먹고, 요 골드를, 어, 상점 들어가서 요 골드 C 뽑기를 해서 다시 다 날리고, 그 다음에 다시 합성해서 영빛 하나 가져가서, 어, 영빛에서 개구린 힐링 뜨고 존망하는 각인가? 자, 일단은 그래도 까봅시다. 보조님 개파당하기 전에 방종하세요. 아니, 잠깐만. 김칫국 원샷 뽀모. 아니, 김칫국이 아니었어. 어, 망할 거라는 걸 미리 한번 얘기해 본 거지. 호조님 이성 읽고 저격했으면 후회할 뻔했네요. 아, 진짜, 진짜로 저는 할 생각 없었거든요, 지금 이게. 어, 이강 감사합니다. 정말 할 생각이 없었어, 진짜. 어, 야, 강화 왜 이렇게 잘 돼, 근데 이거 신었는데. 나이스, B보다 잘 되는 것 같아요. 이득이구만. 아, 근데 A플 하나 더 올라가야 돼. 아, 이거, 이거. 오케이, 좋구요. 자, 일단은 파트너 A플 하나 더 올라가야 되는 각이 있죠? 하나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방영비 신약에 추가가 됐어요. 네. 오케이, 이 강 나이스야. 최소 이 강 이거 확정이니? 삼 강 좋았어요. 아, 지금 뭔가 여러분들 어질어질합니다. 이게 진짜 간만에 몸이 아프니까 이 아픈 거에 대한 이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이 고통, 이 몸살에 대한 고통이 너무 신선해서 어, 뭔가 근데 변태가 된 것 같네. 이 고통을 즐기고 있어요. 어, 막 눈알 빠질 것 같고 막 머리 아프고 이런 게 어질어질한 게, 어, 느낌이 나쁘지만은 않습니다. 근데 지금 저 재료를 어디서 갖고 오나? 음...
보정님 안녕하세요. 인사 좀 해주세요. 그래, 안녕. 추천 눌러줘라. 예전부터 뽀쪽님 봤을 때는 에스엠 취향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가? 어, 어, 이거, 이거 맞네, 이거. 어, 이거 갖고 와보자. 그렇지, 제비 네이플. 통수 이벤트 이벤트 어, 확률 어때요? 어, 저도 제대로 통수 맞았습니다. 일단 통수 이벤트에 통수 맞고, 그 다음에 시청자분들의 드립에 한번 갔다가 다이아만 쳐 날리고 통수 맞고. 네, 더블 통수 이벤트 참여했네요. 자, 독발이. 저도 인사 좀 해주세요. Hi hi. 왜 이렇게 인사를 갈구하는 사람들이 많아, 이 변태들. 어? 변태들아. 그, 나, 나한테 인사받는 게 그렇게 좋아요? 오, 뭐야. 이, 야, 이거 선물하면 깔 게 많았네. 오, 좋아, 좋아. 어이구, 어이구. 어이, 맞네. 불, 아이, 잘못 눌렀어. 에이, 잘못 눌렀어. 다시 뽑기했어, 이런. 자, 오케이. 뽀쪽님, 라인모만 안 하시나요? 그 라인모만은 딴 나라 거 아니니? 음. 어디 있지? 어더니? 어, 요거요. 얘 친구였습니까? 자, 중복이 두 개네. 오케이. 요거 넣어주고요. 오강을 발해보기는 건 좀 오바입니까? 일단 A 섞어주고요. 자, 좋았어요. 일단 A뿔 두 개 넣어주고요. 합성 들어갑니다. 합성. 여기서 일단은 그래도 노려볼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제 계정에서. 빗대건 지금 세 개 있고, 스바 두 개 있고. 아이, 아이, 모르겠다. 그냥 가보자. 뭐 바랄 게 있나? 여러분들 추천 가방 하시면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합성을 앞뒀을 때는 꼭 한 번씩 여러분들에게 아주 피와 살이 되는 정보를 알려드리고 갑니다. 아, 짬툰 들어가시면 여러분들 오늘 월요일 학교 가고 직장 가시느라 월요병에서, 어, 벗어나고 싶으신 분들 짬툰 들어가신 다음에 이공일육 공공이팔 넣으시면 그냥 환상을 보실 수 있어요. 네, 아주 꽁기꽁기다 웹툰들 네이버 다음 웹툰이 질렸다 하실 때 짬툰 들어가시면 앙 뽀모띠 이모띠 하시고요. 아, 웹툰이 조금 모자른다 하다면 신흥템 한 번 더? 어, 신흥템 하나 더 나오면 좋겠네. 그쵸, 라프타님. 그거 좋습니다. 하다면 투디스크 들어가신 다음에 구구공공공공 넣으시면 여러분들, 아, 상상하는 그 이상 영상들, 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주 좋아요. 살색의 향연을 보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과금할 때, 아, 이번에 대방염이 과금 한번 해가지고 저격을 해야겠다 하신 분, 하시는 분들은 기프트 목감, 저기 숫자 보이십니까? 일, 이, 삼, 삼, 이, 이, 일 넣으시면 여러분들 할인받고 과금하실 수 있습니다. 알겠죠? 여기 들어가셔서 기프트 목감이나 앱에도, 앱을 사용하시거나 웹을 사용하시거나 다 가능하세요. 여기서 만 오천 원부터 과금 가능하시니까 요거 한번 확인해 보시구요. 알겠죠? 기프트 목감 아주 깔끔한 업체입니다. 그럼 한번 여러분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채팅창에 자꾸 저보고 잘생겼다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어, 고마워. 이제 그만해. 그니까. 자, 요거 한번 열어봅시다. 삼, 둘, 그만해! 거의 저 읽어줄 때까지 할 거니? 아! 사일링.
자, 사장님의 힐링 여행권. 뽀쪽님 복근 좀 보여주십시오. 아, 나 환자야, 지금. 나 오늘 아파. 자, 일단은 선물하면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찬란한 제빗은 그 상점이 새로 열렸어요. 근데 구린 거밖에 안 나옵니다. 안 나와요, 잘. 하지 마세요. 여기 있나? 어, 요거구만. 금빛 보물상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둘, 수혜. 아, 노비시면 백만 원이면 나이스. 어, 백만 원이면 여러분들, 그렇지. 어, 이거 평타 이상 아니겠습니까? 오십 다이아 아닌 거보다 이거 이득이지, 그렇지. 좋구요. 아, 골드는 그래도 좀 가져가는구만. 자, 오케이. 어, 야, 여기서 또 S제빗이 나옵니다. 근데 요즘에 S 쓸 데가 별로 없어서. 이 S가 쌓이죠, 요즘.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저도 S가 쌓여요. 자, 일단 영광의 빛 다시 갖고 오고요. 아, 요거 어디다 돌릴까? 어디다 돌리는 게 여러분들 맞을까요? 일단은 요 보조 옵션, 보드. 일단은 그냥 킵하고 매력 발산에 한번 넣어볼까? 매력 발산 반지. 벨트 해도 두어이? 하나 사랑한다. 자, 와이씨 추가. 불발에다 다시 넣어봐요. 그러면은 다니엘 낄 때 불발 끼면은 빛권장이 중복이긴 하네. 스바랑. 흠흠흠흠흠. 고민이 되는구만. 일단 받아야 되는데 받아오면서 좀 생각해봅시다. 어, 뭘 다 넣어가 다시 불발에다 다시 가자고요? 자, 한번, 한번 볼게요. 자, 어디 보자. 역으로 볼게요, 역. 일단 대가 팔십 추가. 어, 나쁘지 않고. 확성기. <laughs> 요거는 사일링 끼 빼고 끼는 각이고. 반지 매력 발기. 그 다음에 반지. 아, 이 스바이도 반지가 하나 보자. 스바이 한번 넣어볼까? 자, 초대권. 아, 그냥 스바에다가 넣어볼까요? 아, 갑자기 여기다, 갑자기 여기다 이거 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해집니다. 굴뚝이 되어서, 굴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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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뚝해졌어요. 아, 이거 어떡하지? 고민이 되는구만. 스바에다가 한번 더 해볼까? 스바 상향이 더 나오지 않겠죠? 아, 고민 좀 했다가 바로 강퇴 눌렀다. 어, 고민하다가. <laughs> 매력 발산에 넣으라고요? 스바에다 넣읍시다. 지금 스바가 세 개가 뭐가 있냐면은 매력 발산, 자, 방, 이게 무력화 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홀짝 생성, 그 다음에 요거는 반지, 홀짝 생성이나 힐링. 행템 처음 보는 옵션 이거, 이거 트로피 더 주는 건데 그 상점에서 오천 트로피로 파는 겁니다. 이거 잘못 눌러서 갖고 있어요. <laughs> 아이씨, 오천 개 날렸어요. 저거 잘못 눌러서. 그래요. 아이, 그래요. 스바에다 그냥 아몰랑 돌려버립시다. 알겠죠? 스바 세 개에다가 하나 반지가 붙어있는 거에다가 한번 열어보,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둘, 뿅!
그래, 기대는 안 해. 근데 잘 나오면 진짜 기분이 좋을 것 같아. 안 볼래. 안 볼래, 안 볼래. 안 볼래. 제발 쓸 수 있는 게 좀 나왔으면 좋겠어. 제발! 아씨. 아유, 씨. 나는 안 주지. 아유, 난 안 되지. 아, 안 보는 게. <laughs> 안 되지. 아유, 씨. 아! 눈 감아요. 아이, 나이, 자, 에이, 나이, 참, 아유. 그래, 공방이 있으면 좋은데. 공방도 안 나오죠. 저 트로피 실수로 뽑으셨을 때 사건 치셨나요? 자, 여러분들, 저 트로피 요게 여러분들 궁금하신 분이 많다고 하시는데, 요 영상 유튜브에서 찾, 찾을 수 있거든요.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제목이 뭐였더라? 오천 트로피 날린? 하면 검색하면 나오나? 아, 여기네. 뽀쪽이가 오천 트로피를 한 번에 실수로 날린 사연. 요거, 요거, 요거.